Una cartica que yo guardo donde te escribí, que te sueño y que te quiero tanto, que hace rato está mi corazón latiendo por ti, latiendo por ti.
자, 형만 따라해라. 거기 오른쪽만 털어, 오른쪽만.
오케이. 오케이. 그랬더니 권총밖에 안 나와.
아, 왜, 니 여기 왔어?
먹을 게 없어.
니 여기 왔어, 왜? 아니, 그거 먹으면 안 돼.
오른쪽 달라며.
오른쪽에 이쪽, 이쪽.
아, 오른쪽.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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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형 아이템 뺏어먹으면 어떡해.
아, 맛있다. 원래 아이템은 같이 먹으라 그랬어.
누가 그랬어?
내가 배그하면서 배웠어.
아, 그건 배그지.
여기 일 렙 쪽밖에 없는데? 삼 렙 쪽은 없나?
<laughs> 너 죽을래? 아, 뭔 말 하나 했네.
아,
뭐, 배그 할래?
뭐야, 오른쪽 털라면서 들어오면 어떡해.
아, 미안. 나 아니지. 어, 배그 할래?
어? 아니야, 지금 배그 실행도 안 된대, 지금.
아, 안 되지.
일단 권총만 주구장창 모아놔야겠다. 이거라도 써먹을 수 있게. 냠냠. 뭐야, 근데 너무 털 데가 없는데?
얘랑 배그 하면, 얘랑 배그 하면 치킨인가?
음.
그건 아니지?
벌써 빈사에 빠졌대. 저런 것도 떠?
응.
너무 신기한데?
아, 치킨 먹여줘.
어? 오케이, 주소 불러. <laughs>
어? 아니, 아니. 배그 치킨.
아이, 배그치킨은 좀 어려워. 난 즐김 유저라서.
아, 던지구만.
우와, 용병 해골 마스크는 뭐야?
어? 그거, 그게 뚝배기야.
용병. 어, 어, 이거 앞에 사람인데?
어디가?
내 앞에.
어, 두 명, 두 명, 두 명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어, 어.
나 라이플 없단 말이야. 미안, 나 총알이 없어. 어딨니? 다 잡았어?
이렇게 배그 치킨 먹여주세요.
오, 와, 나, 나도 파밍할래. 근데 얘네도 총알이 없어.
그래? 못 열었다.
응, 응.
여기, 여기 있으면 안 돼. 올라가야 해.
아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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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 자체가 없어가지고.
어.
권총이라도 먹어놔야 돼, 이거.
유튜버 비, 유튜버 비제이 건호 캐리하다.
잠깐만, 나 여기 있는 샷건이라도 먹고 갈래. 뭐야, 가방 한 번 열면 못 열어? 아니지? 일회용 아니지, 이거.
아, 일회용 아니, 아니지.
순간 소름 돋았군요. 와, 샷건 다섯 발밖에 없는데? 왜 이렇게 템이 빈곤하지? 어디로 가야 하오?
캐릭이 쉽네요.
하, 이쪽으로 오시오.
나?
어, 야, 여기 사람 있는 거 아니구나. 깜짝 놀라네. 사람 있는 줄.
하나 필.
야, 난 템 먹는 게 왜 이렇게 힘드니, 이거 에임 맞추는 게. 좋아, 드디어 라이플 총알이 생긴다. 감격. 드디어 삼십 탄창이 다 들어갔어. 뭐야, 이거. 어떻게 가? 점프. 야, 여기로 가는 게 아니네.
야, 공화로 있다. 아니, 모르지? 공화로가 뭔지.
공화로?
어.
핑 좀 찍어주셈.
여기, 여기 핑.
아, 뭔지 알 것 같음.
오케이. 저기 공화로 알겠지?
그냥 되게 큰 데 가라는 거 아니야?
어, 거, 개 큰데, 개 큰데. 첫 번째 바로 앞에 있는 데가 공화로, 두 번째 청, 어, 앞으로 올라가게. 한 대. 일락, 일락이 한 대, 일락이. 오케이? 너, 너 스나 총알 있냐, 스나 총알?
어허. 어, 어떻게 버려?
스나 총알 있, 있긴 있어?
어, 있긴 있어.
이거 먹고, 그리고 그 G를 눌러.
음.
아니, G가 아니구나.
아!
컨트롤 G, 컨트롤 G. 아, 이거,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컨트롤 G.
컨, 컨트롤 G?
어. 컨트롤 G 안 돼? 아, C, 아, 시프트, 시프트 G, 시프트 G, 미안.
컨트롤 Z 누르라는 거야?
아, 니가 가, 미안해.
어,
갈아서 줘라. 아유, 아, 아, 시프트 G, 시프트 G.
어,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어,
아이, 너 뭐해! <laughs> 시프트 G, 시프트 G.
아,
오케이, 갈았어. 내놔, 이제.
<laughs> 에이, 진짜. 야, 시프트 아니라, 아니, 컨트롤이라며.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앉아서 던지면 어떻게 총알 버리는데.
첫 발견.
어디요?
어, 어, 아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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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요, 혼자?
아이고야. 어우,
왜 나 버리고 가?
아우, 씨.
이러면 내가 좀 마음이 아파요.
아프죠?
음, 짚라인 타기, 이건 뭐죠?
한 명 다운이야, 한 명 다운.
뭐야, 저 이미 죽은 거 아니야? 왜, 버- 왜 확인 사살을 하니? 뭐야, 저거 살아있는 거야?
시체 내가 먹으려 했거든. 그럼 내가 킬이 알겠지?
오케이. 어, 저기 막 불빛 나. 여기. 뭐야, 너 뭐 어디서 왔니? 아야. 아야, 아파요. 들어갈래, 안으로.
<laughs> 아파, 아.
구해줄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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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마, 키, 마이 키팅.
와, 살려줘!
나 총알이 없단 말이야. 이거 뭐 싸울 방법이 없어.
야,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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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흔한 어그로충. 어떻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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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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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 총알 없어요.
I'm no kit.
어, 키트 없어? 나 키트 하나 있는데 줄까?
오케이. Thank you.
이거라도 먹어. 어, 잘못 쏨.
어, 드론, 드론. Airdrop, airdrop.
Airdrop. 아, 자꾸 lag 걸려.
어, airdrop. 먹는다, 먹는다, airdrop. Airdrop. Airdrop.
Airdrop이 어딨어?
우리 봤다. Back, back.
Back, back. 어, 뭐야?
Back.
와, 여기 방패 있다.
Come on. 저걸 먹기 위한 우리, 나의 오더.
오케이.
나 여기서 모션 키고 나 있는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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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 미안, 들킴.
어그로 끌어, 어그로 끌어. 돌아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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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간다. 사운드, 사운드. 돌아갔다.
오케이, 오케이. 어, 내 마우, 마우스, 내 마우스. 마우스에 지금 빠지면 안 돼. 그렇지.
돌아가는 사운드였다.
음. 오, 깜짝이야. 아, 죽어라! 아! 어디야, 어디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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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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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미안. 나 너무 아파. 오, 생존 순위가 칠 등이네. 오. 야, 이거 다이너마이트 있는데 안, 튀면, 튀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형, 이거 올게.
오케이. 내 싸늘한 시체. 오, 야. 너무 자비없게 죽이는 거 아니야?
무잡이야?
어? 그, 그, 그분을 언급하면 안 돼!
여기서? 맞지?
오. 사실 나는 착해서 사람 못 죽여. 닉밥. 야, 그거 내 시체야. 파밍하면 안 돼.
아니야, 아니야. 먹을 거 많아. 좋았어.
어, 어.
괜찮아, 괜찮아.
까비. 뭐야, 여기도 물차?
그치, 물차지.
야, 여기 앞에 있는 다이너마이트 두 개 가져가. 되게 좋아 보이는데.
저거는, 저거는 못 먹어, 못 먹어.
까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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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안 못 쓰구나.
뭐야, 저거 사람 아니었어?
오, 오. 오.
오, 오.
Airdrop.
또? 또?
Airdrop. 이쪽으로 올 거란 말이지, airdrop. Come on. Come on. 바로 앞에.
저 드랍에 깔려 죽을 때도 있어?
아니, 아니. 이겼다.
뭐 나왔는데?
키트 다섯 개.
음. 야, 무슨 짚라인 타다가 다 쳐맞냐? 허허. 원래 게임 장르가 이런 거였나?
좀 잘하나? 끝난데.
오.
떨어졌다. 야, 좋아.
야. 두 명 남았다.
안녕.
오, 소리 보소. 브금 깔아주네, 이제.
Come on. 나오거라. 안 나오나? 물 찾노. 어떡하지, 이거.
음, 망한 거야? 자리가 안 좋아?
헤헤헤!
헤헤.
나 꼈어.
오케이.
넌 나 꼈어.
이 짓거리 하는 것도 상당히 힘들어 보이는데.
그치, 힘들지.
음. 이거 역시 고인물이구만.
한 타면서, 파란 척 하면서, 바로 까비.
야, 이거 그냥 썩은 물인데? 언제 나와, 쟤는? 왜 나올 생각을 안 해?
응, 안, 별로 안 가.
슈,
헤헤.
벙.
헐, 물 찬다.
헐.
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내가 하려던 게 아닌데, 이게?
아.
어, 어떡하지, 이거?
야, 야, 아래, 아래. 저기 갈 거면은 그냥 라플도 하는 게 훨씬 빠르지 않습니까?
기다려보세요.
물 되게 아파 보이네요.
되게 많이 아파요.
오, 오, 이기네임.
좋았어요.
오.